여호와 영혼의 만족을 아는 자 됩시다. 여러분, 영혼의 만족은 도대체 뭘까요? 오늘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이 비록 백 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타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뜻은 바로 무엇입니까? 백 명의 자녀를 낳았다. 그 얘기 뭐죠? 많은 부를 누리고 있으니까 백 명을 낳았겠죠. 많은 첩을 거느리고 있으니까 백 명을 낳았겠지요. 그러다 보니까 여간한 권세와 여간한 능력과 여간한 건강과 여간한 명예와 여간한 것 가지고는 이 정도로 자녀를 낳을 수는 없잖아요. 하나비가. 그렇게 낳고 또 길게 장수하여 사는 날이 길고 그 날수가 많다 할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이게 뭐냐면 정말 그런다 할지라도 저에게 영혼의 만족함이 없다면, 하나님을 소망하지 못하고 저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성령, 성신으로 만족함이 없다면 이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그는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 한다. 이게 뭐냐면 내가 매장되지 못하고 결국은 죽음 가운데에, 이 얘기는 뭐냐, 고대 시대에 매장되지 못했다라는 얘기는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거냐면 길바닥에서 죽었다거나 아니하면은 누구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다거나 아니면 죽임을 당하는, 결국은 마지막에 파국을 맞고 마는 그러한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한 영혼으로 말했을 때는, 육으로 말했을 땐 그러한 어, 아주 나쁜 죽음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영혼으로 말했을 때는 어쩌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고 저 음부, 유황 불못, 결국은 뭐예요? 사망, 영원한 사망, 둘째 사망, 이곳으로 들어가는 것. 결국은 이것은 오히려 어떠한 자보다 낫냐? 낙태된 자보다 낫다. 낙태된 자가 뭐예요? 태어나지 못하고 죽은 자. 예를 들어서 뱃속에 아기를 가졌는데 요즘에 낙태법을 뭐 승인해주자, 승인해주지 말자, 그 다음에 그것을 죄로 다루자, 아니다, 뭐 용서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얼마 전에 그 교황청의 교황이 그 낙태한 그 여인들을 막 죄 용서하는 장면들을 티비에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면서 막 회개하는 자는 뭐 용서를 받고 낙태에 대해서 한 사람들에 대해서 막 굉장히 본인이 용서를 구하고 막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어요. 글쎄요, 과연 사람이 용서한다고 그게 용서가 될까요?
아마도 하나님 앞에 사죄하고 하나님 앞에 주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고, 그리고 사실은 이 한 생명이 나지도 못했을 때에 지운다는 것, 죽인다는 것, 이것은 분명히 죄의 형벌이 따를 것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회개해야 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에 이 일로 인하여 정말 혹시 하나님이 다 하나하나 심판대에 섰을 때에 물어보신다면 거기에 대한 우리가 준하는 답변을 할 수 있도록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에 대해서 확실하게 내려놓고 그 무거운 짐에 대해서 사함 받은 것을 늘 감사함으로 또 끝까지 이것에 대해서 죄 사함을 얻도록 위하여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 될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이거 그러다 보니까 여기 낙태된 자가 그보다 낫다라는 것은, 여러분 낙태된 자는 그 이후에 보면 사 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그죠? 어찌 보면 해도 못 보잖아요. 낙태된 자녀들은. 자기 생명을 응애하지도 못하고 죽는 거잖아요. 여기서 낙태라는 의미가 그냥 왔다가 이렇게 유산되는 의미도 있겠지만, 바로 모세 때 일어났던 왜 아기가 태어나자마자 그냥 그 자리에서 죽여버린다든지, 아니면 유도분만을 해가지고 그냥 생명을 앗아간다든지, 아니면 임신을 했는데 이는 축복된 아이가 아니고 준비된 아이가 아니라고 해가지고 그냥 지어버린다든지, 이런 것을 낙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왔다가 어때요? 이런 생명들은 어때요? 분명히 온 곳은 있는데 그 생명에 어두운 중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저 사라지는 존재가 아니겠는가. 그런데 마치 이렇게 사라진 빛도 없고 어두운 가운데에 그저 왔다가 아무 의미 없이 사라진 낙태된 생명보다도 어떤 생명이 더 못하다 말씀하고 있느냐? 아까 말했듯이 영혼의 만족을 느끼지 못하는 자, 영혼의 생명에 대해서 소망이 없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 절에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보다 더 평안함이라. 아예 햇빛도 못 보고 생명의 역할을 감당하지도 못하고 세상에 왔다가 갔다라는 흔적도 없는데, 오히려 흔적은 있었고 아이를 백 명을 낳고 세상의 모든 걸 누렸고 행복하게 즐겁게 띵까띵까 했다 할지라도 실제 진정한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없었던 자는 그냥 왔다 그냥 사라지는 저 낙태된 생명보다도 못하다. 여러분 왜 그렇겠어요?
우리는요, 두 번째 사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한번 와서 그래도 숨쉬고 뭔가 하고 즐겁게 낙을 누리고 거기다가 백 명의 자녀를 낳고 그렇다는 것은 부와 존귀와 명예와 쾌락을 다 누렸다는 얘긴데 어떻게 그거보다 낫겠어요? 그런데 왜 낫겠어요? 거기에 대한 형벌이, 죄에 대해 형벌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낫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소망 없는 자는 뭐예요? 저 불타는 유황못으로 들어가는데 얼마나 두려운 일입니까? 그러다 보니까 낙태된 자보다도 못한 것이 소망 없는 자다. 영혼을 만족 없고 영혼의 영생에 대한 소망이 없고 영혼에 대한 그 마음에 소원함이 없는 자, 그런 자는 오히려 그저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진 낙태된 생명보다도 더 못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육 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음부로 돌아가죠. 우리는 한번 오면은 우리 육신은 어떻게 돼요? 너희는 흙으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육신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흙으로 온 우리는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기정사실인데 그것보다 더한 것이 뭐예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 정말 영생, 영원한 행복이잖아요. 그것이 영원, 그곳에서는 어때요? 생로병사가 없어요. 그저 그냥 영원히 생명을 누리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낙을 누리며 왕노릇을 하며 그곳에 하나님과 함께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만이 있는 곳이 천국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곳이 이곳이 없고 오히려 이 땅에서 천년을 산다 할지라도 저것은 마침내 한 곳으로 돌아가 음부로 돌아가는 것밖에 더 있겠느냐. 그러다 보니까 그 음부로 들어가느니 아싸리 그냥 빛도 없이 왔다가 빛도 없이 사라지더라도 음부로 가지 않는 한 생명이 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마도 그 어떤 분들은 간혹 황당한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뱃속에 있다가 생명도 못, 어, 숨도 못 쉬어보고 세상도 알아보지 못하고 죽는 거는 지옥 가냐 천국 가냐 그랬죠. 이런 질문을 간혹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황당하게요. 이 말씀에 보면은 바로 무엇이에요? 아마 지옥 가지는 않나 봐요. 그러니까 낙태된 생명보다 <laughs> 낫다 이렇게 얘기하시지 않나 합니다. 물론 무의미하게 왔다가 오히려 죄를 범하지 않는 낙태된 생명이 더 낫다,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빌어서 주시는 말씀이시기도 하지만 원론적으로 이 말씀의 뜻을 그대로 만약에 우리가 반영한다면 아마도 그들의 영혼보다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영혼이 없고 하나님의 산 소망이 없는 자는 완전히 죽은 삶이기 때문에 천년을 산다 할지라도 백 명의 자녀를 거느린다 할지라도 또한 그곳에서 정말 살아가면서 그냥 행복하게 띵까띵까 그 낙을, 그 쾌락을 그 순간은 누릴지 몰라도 오히려 그것은 이미 한 곳으로 돌아간다. 저 음부 밖에는 결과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낙태된 생명보다도 못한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이 없다는 것이 바로 이런 삶이에요. 향방이 없는 삶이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예수 없는 삶, 복음 없는 삶, 구원 없는 삶 살아가는 사람들이 왜 불쌍한지 아십니까? 바로 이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그들이 우리에게 자랑거리가 많다 하더라도요, 그 자랑은 헛된 자랑이거든요. 그들이 아무리 오래 살면서 수명이 길게, 아, 내가 건재한 거 봐, 내가 힘을 봐, 내가 이 정도야, 이렇게 아무리 자랑한다 할지라도 그 자랑거리가 헛되거든요. 내 미모를 봐, 내가 이 나이에 이 정도야 라고 얘기해도 그것도 또한 헛된 것이거든요. 그것을 우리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예를 보면 여러분 누구를 얘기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그 이스라엘 왕 아합 왕을 볼 수 있어요. 아합 왕은요 어떻게 했습니까? 실제 엘리야 시대 때 정말 그, 어, 굉장히 말하자면 그 선지자들을 핍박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아합 왕만큼 권세와 영광을 누렸지만 실제 정말 이 후일이 좋지 않은 왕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영광을 누렸을 때 자녀가 칠십 명이었어요. 자녀가 칠십 명이었는데 그 칠십 명을 낳는데 그 낳은 아합 왕은 어때요? 전쟁에서 죽게 되죠. 그런데 전쟁에서 죽은 그의 또 아내는 어땠어요? 이세벨은. 결국은 그는 나중에 예후에 의해서 결국은 그와 함께하는 동조했던 사람들에 의해서 창문에서 떨어져, 떨어져, 떨어뜨려서 죽게 되잖아요. 그래서 창자가 튀어나오고 완전히 그렇게 아주 그냥 정말 보기에도 그래서 나중에 그 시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개들이 와서 집어먹는 그런 아주 어, 무서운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돼요? 나머지 칠십 명의 자녀는 또 어떻게 되느냐? 아버지가 그렇게 죽고 어머니가 그렇게 죽었으니까 왕족들은 어때요? 다 멸족해야 되거든요. 공부하고 있는 칠십 명의 자녀들이요, 그 자리에서 다 어떻게 됩니까? 공부하는 중에 목배임을 당해서 죽임을 당하게 돼요. 이게 아합 왕의 그 일가의 최후예요.
결국은 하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 없이 우상을 섬기며 그들의 마음속에 아무리 떵떵거리는 명예와 즐거움, 쾌락을 누리고 정말 많은 신들을 섬겨서 하나님을 가증대히 했지만 결과는 무엇이었냐? 멸망이었는데 처절한 멸망이죠. 이 땅에서도 아까 말했듯이 무덤도 없이 죽은 것이고, 그 다음에 대대손손 내려오는 말씀 가운데에 무엇이에요? 이들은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가지고 완전히 대대손손 아주 멸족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고, 그뿐 아니라 자녀들도 완전히 다 목배면서 아주 그냥 생각도 안 하고 완전히 피비린내 나게 죽었고, 아내는 모든 것이 그냥 이, 이 육신에 있는 차, 이 내장들이 다 터져서 죽고 얼마나 무섭게 죽었어요. 이렇게 죽었으니 이 육신만 그렇게 죽었겠습니까? 이미 하나님을 부인한 자 어떻게 됐습니까? 저 불못에 들어간 게 더 두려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저의 누림은 다 헛된 것이었어요. 소망 없는 이 죽음은 다 결국은 그 죽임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는데 그 헛됨이 그냥 헛된 정도가 아니라 불행한 거죠. 완전한 영원한 불행의 길, 영원한 불못으로 들어가는 참변을 당하는 것입니다. 아마 지금도 저들은 그 하나님이 주시는 심판 때에 서 있겠죠. 다윗은 시편 사 편 칠 절에서 팔 절에서 이렇게 고백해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나를 안전하게 거하시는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내가 평안히 눕고 자는 것, 내 풍성한 것이 더해지는 것, 이 모든 것이 무엇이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시니 내가 영혼을 사모하게 되니, 내가 영혼 가운데 나아가게 되니, 내 심령이 주님을 사모하게 되니, 그 영으로 충만하게 되니, 결국 뭐예요? 영혼의 만족을 느끼게 되니 그것으로 인하여 나에게 어떻게 해요? 늘 만족함이 넘친다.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한다. 안전히 거한다. 이렇게 해주시니까 오직 여호와시니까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우리의 고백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유 죽으면 어떡해 이런 생각 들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깊이 하다 보면 죽으면 어떡해 이런 생각 별로 안 들어요. 어 죽으면 천국이야. 물론 죽을 때의 모습이 중요해. 그래도 다른 이들에게 제일 정말 피해를 주지 않고 가장 덕스럽게 하나님 데리고 가시면 제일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사실은 죽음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소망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온전히 영혼의 만족을 아는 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 영혼의 만족을 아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를 따르시기 바랍니다. 영혼의 만족을 아는 자 됩시다. 영생을 소망하는 자, 늘 바라보는 자 됩시다. 찰스 어, 스윈돈의 지혜라는 그 어, 예, 서에 보면은 그분이 참 굉장히 공감되는 고백을 했어요. 어떻게 고백을 했냐면, 소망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놀라운 선물이다. 소망은 하나님이 이루시는 놀라운 선물이다. 왜 선물이냐? 가장 거친 삶의 시련 앞에 용기를 주는 선물이다. 소망은 우리가 불행의 터널에 이렇게 갇힐 때 소망, 소망은 끝에 비추는 한 줄기 빛처럼 싹 찾아온다. 그 다음에 소망은 또 우리가 과거로 지쳐, 과거의 모든 삶에 지쳐 있을 때 소망은 우리에게 신선한 에너지로 온다. 에너지가 되잖아요. 또 소망은 우리가 낙담할 때, 낙담할 때 소망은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신다. 소망은 우리가 포기하고 싶고 그 유혹에 빠질 때 어떻게 계속 전진하게 하신다. 소망은 우리가 질병이나 여러 가지 만성적인 어려움 가운데 싸우고 지칠 때 이 소망은 우리가 고통 가운데에 이기도록 해준다. 소망은 또 최악의 결과를 두려워해요. 하, 이런 결과가 있으면 어떡하지? 이 두려움에 있을 때 이 소망은 어떻게 해주시나? 하나님이 온전히 주관하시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게 한다. 소망은 또 어떻게 하시냐? 우리가 앉아서 기다릴 수밖에 없어. 내가 어찌할 수 없어 이제. 두 손을 탁 떨구고 있을 때에 이 소망은 믿고 기다리게 해주신다. 소망은 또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온전히 말해서 상처 입고 정말 모든 끝에 대해서 이 모든 삶이 흐려지고 그저 캄캄해질 때 어떻게 해요? 그 도움으로 오시는 것이 바로 소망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로 믿고 하나님을 소망하면은요, 세상을 넉넉히 이깁니다. 바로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혼의 만족함이 없다면 세상을 살아가는데 쾌락에만, 세상 집중적인 삶만, 즐거움만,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삶, 내가 뜻하는 삶, 내 기쁨, 내 즐거움, 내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영원할 것 같지만 이것은 단회적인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종들은 영혼의 만족을 먼저 사랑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만족해 하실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만족함은 지금의 영혼의 상태, 우리의 육신의 상태, 그 다음에 현재의 상황, 더 나아가서는 미래. 미래 중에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은 무엇입니까? 천국, 영원한 생명, 그리고 그곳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되 하나님과 함께 왕노릇하는 그 나라, 이것에 만족함이 완전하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오직 물질의 복, 물론 자녀의 복, 장수의 복, 이런 것들이 있지요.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구하지 아니하여도 하나님이 있어야 될 줄 아세요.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역사하세요. 우리가 보기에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어요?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하여 우리를 우리 되게 하세요. 나를 나 되게 하세요. 겸손하게 하세요. 준비시켜 주세요. 하나님을 소망하게 하세요. 그래서 주님을 더 기쁘게 할 수 있게 하셔서 소망 중에 나아가게 함으로 상급을 받게 하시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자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주 안에서 누리는 참된 평안이요, 참된 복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늘 우리는 영혼의 만족함을 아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새벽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왜 나올 수 있는 것입니까? 영혼의 만족함을 사모하기 때문에요. 영혼의 만족함을 더 우리는 기뻐함으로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이 소망 중에 꺾이지 아니하며 더욱더 빛으로 오시는 한 줄기 빛, 우리에게 가장 소망의 빛으로 강하게 오시는 그 주님의 영광의 빛을 끝까지 바라시면서 끝까지 달려갈 길을 다하는 선한 하나님의 청지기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백 명의 자녀, 또한 장수, 하나님 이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며 백 명의 자녀가 있고 장수하며 기쁨이 세상 낙이 충만하다 할지라도 그 안에 영혼의 진정한 행복의 만족함이 없다면 이 날과 이 자녀의 수는 이미 오히려 절망이며 낭망이며 사망이며 음부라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주 안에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소망하며 주님을 늘 영으로 모시고, 주여 모든 사람이 떠나고 모든 것이 다 나를 버린다 할지라도 성신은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라고 고백했던 다윗처럼 우리도 그 성신의 만족함, 영혼의 만족함을 누림으로 세상 가운데에 오직 예수를 바라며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삶을 살아가며 때로는 너무도 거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럴 때마다 소망 중에 용기를 얻어 구원 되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다시 회복되어지는 역사를 체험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낙담하거나 포기하거나 지치거나 아버지 우리의 영육간에 아버지 질병이나 우리의 할 수 없는 두려움에 시달린다 할지라도 이것들이 나를 쓰러뜨리지 못하면 쓰러뜨리지 못함은 우리에게 영혼의 만족함을 주시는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 온전히 모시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아합왕처럼 권세와 영광을 다 누리고 자녀의 수가 많았다 할지라도 끝에 아버지의 영혼을 사모함이 없어 완전히 멸망당하는 멸족당하는 가문을 보여주신 것과 같이 우리의 삶은 멸족이 아니라 오직 영광에 이를 수 있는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면 천대에 이르러 복을 주신다 하셨지요. 나의 기쁨됨으로 대대손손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영혼의 만족함을 가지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종들을 축복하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